안녕하세요. 겜판다예요. 오늘은 오랜만에 돌아온 직업 추천. 바로 얼마 전에 하이퍼 버닝으로 육성을 마친 그 친구, 나이트워커예요. 사실 솔직히 조금 예상 외였어요. 아무래도 사냥 주력기가 사출기인지라 어지간히 자본을 때려박지 않는 이상 사냥이 못해먹을 수준이 아닐까 걱정을 좀 했었는데 배트 one kill을 맞추는 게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도 않았고 애초에 two kill 정도만 돼도 사냥이 나쁘지 않은 수준이라서 의외로 무자본분들한테도 추천할 만한 직업이라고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리마스터로 점캔이 없어지면서 보스전 조작 난이도도 상당히 낮아져가지고 카루토리용 캐릭터로도 손색이 없고 좀 넉넉하게 투자를 해준다면 가엔슬도리로 써도 괜찮은 직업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차근차근 본격적으로 나이트워커 사냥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레벨 200까지 육성 구간에서의 성능이에요. 일단 리마스터 전과 비교해서 가장 큰 차이점이라면 1차 주력기인 럭키세븐을 꼽지 않을 수가 없어요. 원래는 단일 타겟의 이펙트도 구닥다리인 스킬이었는데 다수기로 바뀌고 범위도 늘어나면서 빅뱅 전 표도를 강제로 체험해야 했던 초반 육성 구간이 너무 편해졌어요. 30까지 찍는 거 뭐 20분도 안 걸리는데 그게 뭐 큰 개선이냐 할 수도 있겠지만 이게 은근 불쾌한 경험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개인적으로는 짜증났던 부분이라서 좀 더 크게 와닿는 것 같긴 한데 진짜 육성 초반에 다수기가 없으면 사냥하면서 화딱지가 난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럭키세븐의 개선이 참 훌륭했다에 한 표를 던지고요. 그리고 럭키세븐 못지않게 구데기였던 스타더스트도 개선을 받았죠. 원래 선 delay가 굉장히 길고 투사체가 날아가는 속도도 좀 답답했는데 delay가 없다시피 줄어들고 투사체도 빨라졌어요. 다만 사거리가 좀 짧아져서 사실상 2차 구간이 지나고 나서부터는 전혀 사용하지 않게 된다는 아쉬운 점이 있긴 하네요. 3차 이후부터는 리마스터 전이랑 동일하게 배트를 주력기로 쓰게 되는데 원래도 육성 구간에서는 배트 유효kill은 어렵지 않게 낼 수 있었고 추가로 리마스터를 받으면서 데미지도 늘어나서 200까지는 더더욱 어렵지 않게 육성이 가능해졌어요. 자, 그럼 다음은 200 이후의 사냥이에요. 저도 처음에 육성을 시작하기 전에는 좀 걱정했던 부분이에요. 과연 배트 one kill 컷을 맞출 수 있을 것인가가 가장 큰 관건이었는데 직접 육성을 해보고 느꼈어요. 뭐지? 배트 one kill 존나 쉬운데?
아니, 육성기에선 one kill 안 난다고 찡찡거렸으면서 지금 약팔이 하는 건가요?
워워, 진정하세요. 그때는 one kill이 안 난 게 맞아요. 맞긴 한데 그건 어디까지나 제가 250 빨리 찍기에 초점을 맞추고 육성을 진행해서 어쩔 수 없었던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만약에 하이퍼 버닝 없이 일반적으로 육성을 시작해서 매일 착실하게 1퀘로 심볼도 모으면서 천천히 육성을 진행했더라면 풀포뻥을 받아서 어렵지 않게 배트 유효kill도 맞추고 편안하게 맛있는 육성을 할 수 있었을 거라고 장담할 수 있어요.
제가 이번에 하이퍼 버닝으로 육성을 하면서 배트 one kill을 맞추기가 힘들었던 가장 큰 이유는 아무래도 심볼 풀포뻥을 못 받고 사냥을 했던 게 가장 컸다고 할 수 있어요. 꿍쳐놨던 주먹밥이랑 칭호, 마약 버프 등등으로 포스를 수급할 때가 넘쳐났던 200레벨 초반에는 막히는 구간이 1도 없이 시원하게 배트 one kill을 내면서 사냥을 했었는데 주먹밥도 못 만들어서 포뻥도 못 받고 심지어 맵까지 존나 넓어지는 모라스 구간부터는 one kill 사냥을 하기가 굉장히 힘들었었어요. 그래서 하이퍼 버닝 없이 그냥 일반적으로 천천히 육성을 하거나 버닝으로 육성을 하더라도 시간에 쫓기지 않고 매일 1퀘로 심볼을 채우면서 풀포뻥을 받고 사냥을 한다면 무자본분들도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one kill 컷을 맞추는 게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혹시나 one kill 컷을 못 맞춘다고 해도 그의 반만큼인 two kill 컷은 맞추기가 더더욱 쉬운데 저 같은 매창들이나 병적으로 one kill 컷에 집착하는 거지 솔직히 배트 two kill만 돼도 아무 문제 없이 사냥이 가능하거든요. 제 하이퍼 버닝 육성기를 봐도 에스페라부터 셀라스 구간은 쭉 two kill 컷으로 사냥을 하는데 그 정도만 돼도 250까지 찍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는 건 영상만 봐도 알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이것도 나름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사냥 피로도가 생각보다 굉장히 낮다는 점이에요. 나워의 주력기인 배트도 사출기긴 하지만 다른 직업의 사출기, 대표적으로 섀도어의 메이크랑은 아주 큰 차이가 있는데 바로 공격 스킬을 사용하면 배트가 자동으로 사출이 된다는 점이에요. 저의 본캐인 섀도어의 사냥을 예로 들어서 크루얼 스텝이랑 make로 사냥을 하면 점프, 크스, make 이렇게 3개의 키를 눌러야 되고 중간중간에 설치기인 다크 플레어도 리필을 해줘야 돼서 쿨 타임도 계속 체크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완벽한 뇌빼기 사냥은 불가능하거든요. 그런데 나워는 배트 two kill이 나는 순간부터 무지성 뇌빼기 사냥이 가능해요. 물론 사냥터가 넓어지면 완전 뇌빼기는 힘들어지겠지만 그건 어느 직업이나 다 똑같은 부분이니까 또이또이라 치고 일단 본격적으로 시간 단위 사냥이 시작되는 네엘른 구간을 예로 들면 저는 네엘른 최고 인기 사냥터인 닭뒤 3에서 one kill 사냥을 했었는데 빌드고 나발이고 신경 쓸 필요 없이 이렇게 무지성으로 시계 방향 뺑뺑이를 돌면서 주력기만 갈겨주면 3층 몹들은 전부 배트가 처리해주기 때문에 거의 완벽한 뇌빼기가 가능한 곳이었어요. 사냥이 편하다는 것만으로 메린이들에게도 꽤 추천할 만한 직업인데 이것보다 훨씬 큰 장점이 또 있어요. 거의 나이트워커의 최고 장점이라고 할 수도 있는 부분인데 바로 코어 강화예요. 나이트워커는 코어 강화가 진짜 정말 리얼 존나게 쉬워요. 강화 코어는 총 9개의 코강이 필요한 스킬은 3개로 2중첩 2코어 풀강을 해주거나 3중첩 3코어로 박아도 코어 칸이 모자르지 않아서 초반에 코어 칸 수에 시달리지 않고 여유롭게 코강도 가능한 수준이에요. 제가 나워를 키우면서 쓴 코젬은 본캐로 제획을 돌면서 모은 350개, 하이퍼 버닝 보상으로 받은 200개, 시그너스 육성 보상 30개, 그리고 육성을 하면서 주워먹은 것까지 거의 600개 정도를 썼는데 필요없는 코어를 다 갈아서 쓸심에 전부 몰빵을 해줬는데도 불구하고 추가로 코어를 제작하지 않고도 주력기인 배트를 풀강을 하고 남을 정도였어요. 그리고 저는 레벨업을 빨리 하는 게 목표라 쓸심 제작에 올인을 해서 그렇지 만약 5차 스킬 코어에 투자를 해줬다면 보스전에서 필요한 극딜기도 꽤 높은 레벨까지 끌어올릴 수 있었겠죠?
개인적으로 보스돌이용 캐릭터를 만들 때마다 가장 부담되는 부분이 코어 강화라고 생각하는데 나워는 코강에 필요한 코젬량이 적어서 육성 비용 측면에서 메리트가 상당하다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육성 비용 하니까 빠질 수 없는 얘기인데 나워는 템 세팅도 비교적 가성비 좋게 맞출 수 있다는 장점도 있어요. 제가 전에 템 세팅 영상에서 말했듯이 요즘엔 무자본들도 1악 2카 5앱을 쓰는 게 거의 국룰이라고 할 수 있는데 특히나 지금은 하이퍼 버닝 때문에 아케인 무기값이 미쳐 날뛰고 있단 말이죠. 그런데 나워가 쓰는 무기는 바로 아데. 아데는 상위 아이템과 비교해서 공격력 편차가 낮은 무기라서 나쁘게 말하자면 아케인 무기의 효율이 다른 직업들에 비해서 조금 떨어지는 편이라고 할 수 있는데 하지만 이걸 반대로 뒤집어서 생각하면 아케인 이전 무기들의 효율이 좋다는 말도 되겠죠? 물론 절대적인 성능만 따지자면 당연히 아케인 무기가 더 좋긴 하겠지만 가성비로 따져봤을 땐 하이퍼 버닝 때문에 가격이 미쳐 날뛰는 아케인 무기를 굳이 쓸 필요가 없이 매물도 많고 가성비까지 챙길 수 있는 앱솔 아데를 사서 쓰거나 만약 직작을 한다고 해도 앱솔 무기는 노작값도 아케인에 비해서 굉장히 저렴하고 렙제도 160이라 코인샵에서 팔고 있는 17성 강화권을 쓸 수 있기 때문에 템 세팅 부분에서 메솔을 상당히 아낄 수가 있다는 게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육성과 사냥에서의 장점 다음엔 당연히 보스전 장점이 따라와야죠? 먼저 장점은 아니고 리마스터로 개선돼서 체감이 가장 큰 점캔이 있어요. 리마스터 전에는 보스전 내내 펄떡거리면서 딜링을 해야 하는 게 일상이었는데 리마스터로 점캔을 할 필요가 없어지면서 딜을 할 때 무빙을 할 여유가 생기고 덕분에 생존력이 상당히 크게 늘어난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엔간한 도적 직업은 다 좋아하는 도적충인데도 나워를 보스용으로 안 쓰던 이유가 점캔 때문이거든요. 그런데 확실히 점캔이 없어지니까 보스전이 할만해진 걸 넘어서 꽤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점캔이 고민이어서 나워의 꿈을 접었던 분들에게 아주 당당하게 추천을 할 수 있게 됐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util 부분에서도 두말하면 입 아프죠? 현존 최강 util기인 다크사이트를 가지고 있어요. 모든 메이플 유저들이 하나같이 입을 모아 족같다고 말하는 똥피하기 패턴들? 이 다크사이트만 있다면 일도 무섭지가 않아요. 그리고 다크사이트 말고도 횟수 제한이 있지만 상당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텔포기, 섀도우 서번트 익스텐드, 짧은 쿨 장판기에 슈스텐이 붙어있는 다크니스 오멘, 자체 해독기 다크니스 어센션, 즉발 개선까지 받은 자체 bind기 섀도우 스티치, 후방 이동기와 윗점후의 앞점까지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는 트리플 점프 등 같은 표창도적인 나로에 비해 상당히 좋은 utilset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재 보스 메타에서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바로 3분의 극딜 주기를 가지고 있어요. 아, 뭐 완벽한 3분이라고 보기엔 여시축이 좀 걸리긴 하지만 어쨌든 자체 극딜기는 180초, 90초 주기로 굴러가기 때문에 가엔슬 같은 3분 주기 존망보스에서도 성능이 괜찮은 편이에요.
자, 장점들은 이쯤 해두고 아무리 괜찮은 직업이라도 단점이 없을 수는 없죠? 먼저 자잘한 단점부터 보자면 일단 기본 크왁이 40%로 다른 도적 직업들과 비교해서 가장 낮은 편에 속해요. 그래서 유니온이나 링크에서 크왁을 수급하거나 뽑기 난이도가 있는 어빌리티 둘째 줄에서 크왁을 수급해줘야 해요. 그리고 보스전에서 단점이 좀 크게 부각되는데 일단 극딜 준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직업과 공용 극딜 스킬만 해도 9개, bind랑 시드링까지 합치면 극딜 전에 써야 하는 스킬이 10개가 넘어가기 때문에 극딜을 하다가 종종 스킬을 한 개씩 빼먹고 안 쓰거나 혹은 극딜 버프를 올리는 도중에 죽는 일도 빈번하게 일어나서 스무스한 보스전을 위해서는 어느 정도 숙련도가 필요해 보여요. 게다가 다수기가 없는 관계로 루시드 1페이지에서 잡목 처리가 상당히 빡세다거나 하는 단점도 있네요.
넌 못 지나간다.
그리고 의외로 큰 단점일 줄 알았는데 아니었던 건 아무래도 주력기가 사출기라서 세르니움부터 사냥이 개빡셀 줄 알았는데 유튜브에서 사냥 영상들을 좀 찾아보니까 괜찮게 사냥을 하려면 어느 정도 빌드를 짜야 돼서 피로도가 조금 생기는 거 말고는 의외로 다른 직업들에 비해 마리수가 엄청 밀리지는 않아 보이고 어센틱 포스도 풀뻥을 받으면 유효킬도 노려볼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단점에는 올리지는 않는 걸로. 자, 그럼 정리를 해보자면 장점으로는 일단 점캔이 없어지면서 보스전 운용 난이도가 쉬워졌고 자동 사출기의 준수한 성능과 쉬운 코강으로 세르니움을 가기 전까지는 사냥력 최상위권에 속하고 아케인 무기가 필수가 아니라서 가성비가 좋은 템 세팅을 맞출 수 있으며 보스전에서는 다양한 util들로 생존력을 챙길 수가 있고 3분 주기 극딜로 가엔슬 같은 특정 보스에서 메리트를 가져갈 수 있다 정도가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단점으로는 기본 크왁이 낮아서 어빌에서 뽑기 힘든 둘째 줄 크왁이 필요하고 극딜 준비 시간이 오래 걸려서 보스에 따라서는 생존의 위험이 있거나 극딜을 날릴 수 있는 리스크가 있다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나월을 추천드리고 싶은 분들은 일단 메린이 사냥 피로도도 낮고 마리수도 준수하게 먹는데 코강도 쉬워서 접근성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고, 다음은 카루토리온 캐릭터가 필요하신 분들, 코강 쉽고 극딜도 준수하고 다크사이트를 비롯한 util기들이 있어서 카루타 정도는 쉽게 쌈 싸먹을 수가 있어요. 마지막으로는 가엔슬도리 캐릭터를 계획 중인 분들, 가성비 좋은 템 세팅과 쉬운 코강, 그리고 3분 극딜 주기인데 극딜 타임마다 버프 올릴 시간도 넉넉하게 주는 가엔슬에선 거의 단점이 없는 캐릭터라고 생각이 되네요. 다만 이지 루시드까지 돌리기는 조금 힘들지도. 휴, 오늘은 직업 추천 영상치고 꽤 길었네요. 아무래도 직접 250까지 키워보고 지금은 스데미까지 돌리고 있어서 그런지 이것저것 할 얘기가 많았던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이 볼만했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이만 사라질게요.